안녕하세요. 나우남매예요. 오늘은 떠나요 즐거운 캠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아, 맛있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자, 먼저 여기 있는 테이프를 떼줄게요. 테이프. 아, 여긴 없고요. 여긴 없고 뒤에 제가 여기는 테이프를 이렇게 있나봐요. 여기, 아, 여기를 뜯는 거네. 이렇게 테이프를 뜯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리고 엽니다. 쏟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대로 자, 그래서 이제 나왔고요. 여기 한번 서 있고 안에 뭐가 있나요? 설명서랑 텐트 설명서랑 텐트 봉이랑 그리고 이거 책상 받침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잠깐 여기 놔두고요. 여기 먼저 이렇게 있어요. 뒤에는 미미 종류가 어떻게 있는지 이렇게 있어요. 매니저가 가위를 가져다 줬습니다. 자, 여기 밑에 있는 끈을 먼저 풀지 말고 여기에 풀어볼게요. 잘라볼게요.
이거는 자르는 게 아니라 풀는 거예요. 저도 모르는 스킬이에요. 우와, 가방이 있고. 아, 여기에 먼저 나와버리네요. 또 있네. 이번엔 잘라야 되기 때문에 가위를 자르는 것 때문에 가위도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제 텐트를 조립을 할 거예요. 설명서를 참고하여 17 미미의 텐트를 예쁘게 조립해주세요. 이렇게 그림 보고 하시면 됩니다. 바닥 페보트에 자, 제가 아까 놔둔 이 바닥 고정대를 4개씩 하나, 여기 하나 꽂았고요.
자, 여기 하나 더 꽂을게요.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사이를 넣어서 툭 여기 나오면 성공입니다. 자, 또 똑같이 해볼게요. 하나 더, 마지막. 끝. 다 됐습니다. 두 번째도 해볼게요. 자, 폴대 고정대 텐트 폴대 4개를 잘 맞춰 끼워주세요. 자, 요걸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 앞에를 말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끼워줬네요. 끼우고 남은 것도 여기 앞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냥 맞추면 툭 하면 이렇게 된답니다. 또 똑같이 해볼게요. 또 하나 마지막 다 됐습니다. 세 번째, 폴대 고정대가 끼운 폴대는 다시 바닥 고정대 구멍에 끼워주세요. 아, 여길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데, 참, 여기 더, 여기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 이렇게 구멍이 들어갔나 확인해 주시고요. 네 번째, 거의 완성된 텐트에 텐트 천을 씌워주세요. 앞을 씌워야 됩니다. 자, 요걸 풀어주래요. 여기 찍찍이가 있거든요. 이걸 풀어주면 된대요. 자, 풀어줬고요. 여기에 천에 이렇게 씌워줍니다. 씌워주고 됐다. 이렇게 씌워줬고요. 이제 마지막 들어갈게요. 자, 일곱 번째, 텐트 입구 양쪽에 있는 분홍색 끈을 안쪽 벨크로 붙여 완성하세요. 자, 여기 안에 텐트에 이걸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한번 여기 찍찍이가 있어요. 여기 한번 씌워주면 되고, 반대쪽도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이 안에 벨크가 있는 쪽으로, 잠깐만요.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벨크가 있는 쪽으로 하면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해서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이 잠금 장치를 위에 이렇게 꽂아주면 잠깐만요. 됐다. 잠금 장치도 했고요. 그럼 텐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예쁘죠? 이제 지금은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 한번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 얘들아. 오늘은 휴가라서, 회사 휴가라서 여성 캠프 가는 날이야. 여성 캠프는 뭐냐면 여자만 들어갈 수 있는 캠프야. 아, 얼른 예쁘게 준비하래. 귀걸이도 콕. 잘 안 껴지네. 콕 해야 되는데. 콕 하고 반대쪽 귀걸이도 하고. 음식이 준비되어 있대. 그래서 난 음식 안 챙겨가도 돼. 머리를 정리해야 돼. 난 그 대신. 됐다. 이제 가방만 잘하면. 우와, 끝났다. 얼른 가볼까? 여기 가까워서 가방 같아. 다 왔다. 여기다. 아, 캠프가 넓은걸? 카메라도 있다. 카메라 찍으라고 놔두셨나봐. 좋고. 아, 나 배고픈데 요리나 해 먹을까? 자, 나는 꼬치 먹어야지. 나 여기 있는 걸로 뭐 먹어도 되려나? 물이네. 그러니까 껴나고 하고 됐다. 자, 야, 야야야야.
예! 우와, 만들어졌어. 꼬치가 만들어졌다고. 맛있겠다. 구워 먹으면 더 맛있겠지? 숯불에. 아, 맞다. 내가 소세지 준비했지? 자, 소세지를 한번 구워볼까? 하나 나오고. 우와, 나왔다. 아, 두 개 굽고 사진 찍어야지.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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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자, 여기 김치 먼저 맛을 볼까? 아, 맛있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아, 금세 하나를 다 먹어버렸네. 자, 다른 것도. 이거 맛있다, 진짜. 오, 다 먹었다. 자, 이제 소스 먹지. 물은 먹어도 되네. 한 방울. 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모두들 안녕.